안녕하세요. 웬 스님 같은 아이가 갑자기 나타났죠? 다른 게 아니라 자꾸 언니들의 메이크업 요청이 어려워지고 있어요. 하드코어. 인종이 다른데 이 아만다사이프리드 언니를 해달래잖아요. <laughs> 인종이 다른데 이걸 어떡하나. 그래서 가발 쓰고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아서 저 브라운의 머리를 헤어밴드로, 덕분에 웬 진짜 웃긴 아이가 나타났어요. 평상시엔 헤어밴드 하지 않는데 아무튼 바로 시작할게요. 선 베이스. 저보고 베이스 안 바르냐고 하시는 언니가 좀 있었는데 항상 바르고 영상을 시작을 해서 바르는 게 안 보였던 거죠. 밖에 나가야 할 때는 꼼꼼하게 얘를 발라야 덜 늙습니다. 어우, 얼굴 색깔이 진짜 많이 달라져. 포어페셔널 모공을 좀 막아주고 확실히 번들거림도 많이 잡아주고 얘를 바르면은 지속력 부분에서 확실히 올라가는 게 느껴져요. 뭐 1시간 있다가 기름이 올라온다면 똑같이 1시간 있다가 기름이 올라오는 거는 맞는데 덜 올라와요. 막 번들번들까진 아니고 약간 기름기름 정도? 일단 기본적으로 눈 밑에 다크서클은 좀 가려야 돼요. 코렉터. 제가 코렉터를 쓰는 이유는 다른 언니들보다 특별히 다크서클이 너무 푸르기 때문에 가려주는 거예요. 그냥 약간 어두운 정도의 다크서클을 가지신 언니들은 컨실러만 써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커버력이 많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은 요거는 굉장히 매트한 컬러고요. 매트한 타입이고요. 좀 더 촉촉한 거는 바비에서는 스틱 크림 섀도우가, 스틱 섀도우가 따로 있고 뭐 튜브 타입으로 짜서 쓰는 컨실러 같은 거는 좀 더 촉촉하겠죠. 근데 촉촉해질수록 커버력은 좀 떨어진다는 사실. 아무래도 느낌을 상상만 해봐도 그럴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저렇게 하얀 피부를 어떻게 하지? 피부는 제가 가진 걸로 할게요. 언니들이 궁금한 건 설마 내가 아만다 사이프리드처럼 되는 걸 원한 게 아니겠죠. 764. 좀 딥한 퍼플 아이섀도우인데 저거를 데일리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 사진도 보내주셨어요. 근데 얘는 너무 스모키잖아요. 데일리로 하기에는 좀 부담이 있을 것 같고 우리도 따라할 수 있는 사이프리드 사진은 저 머리 묶은 사진이에요. 그래서 쟤로 한번 해보려고요. 저렇게 똑같이 하고 언더랑 눈꼬리에 더 어둡게 음영을 많이 넣어주면은 그 앞에 좀 전에 보여준 사진처럼 되겠지만 일단 저 사진만큼만 메이크업을 해보고 그리고 얘기를 좀 상황을 좀 보죠. 저는 미리 메이크업을 해보고 영상을 찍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색깔만 준비를 해놓고 영상을 찍으면서 좀 봐요. 저 지금 여기 왕여드름이 났는데 스팟 제품 열심히 바르고 있는데 여기도 지금 왕여드름. 얘도 좀 아프고 얘가 더 아파요. 트러블이란. 그리고 저한테 이런 파운데이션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 많은데 뭐 지성인 사람에게 좋은 건 뭐예요? 이렇게 물으시는데 지성인 사람이든 건성인 사람이든 어쨌든 피부 타입 속에 대한 거는 그 기초로 잡으셔야 하고 파데는 트러블만 안 일어나면 자기한테 맞는 거 그냥 쓰면 돼요. 파데로 건조함을 잡고 파데로 촉촉함을 아니 뭐 그런 기름기를 잡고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기름기는 기초에서 잡는 거죠. 뭐 여드름 라인으로 피지 조절 라인으로 써준다든지 여드름이 많은 사람은 이 파데는 잘 먹느냐, 내 피부 색깔과 잘 맞느냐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파운데이션은 일단은 너무 매트하게는 안 나온단 말이에요. 커버가 많이 되어야 하는 제품들이 좀 매트한 편에 속하겠지만 그래도 촉촉하게 나오니까 그 파데를 썼는데 건조해야 한다면 파데가 건조하다기보다는 기초 라인을 다르게 보강을 해줘야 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저 언니 너무 예뻐. 제가 저 언니를 처음 본 게 그거예요. 장발장. 제가 영화 배우도 잘 모르고 요새 나오는 가수들이랑 드라마 배우들도 잘 모르고 TV를 안 봐가지고 근데 저 언니 장발장에 나오는데 웬 진짜 더럽게 이쁜 언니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여자 뭐냐 막 이랬는데 완전 유명한 언니였어. 메일이 왔어요. 메일. 남자들이 좋아하는 메이크업에다가 윤효진 언니가 <laughs> 치마 별로예요. 눈물 눈물. 별로래요. 그래요. 별로일 수도 있죠. 괜찮아요. 사람 취향은 다 다른 거니까요. 치마가 별로여서 어떡하죠? <laughs> 그럼 바로 <laughs> 아, 이 민망한 상황. 바로 파우더! HD 파우더. 보송보송하게 하기 위해서 이게 이제 댓글을 봐서 말이지만 처음에 이제 구독자님들이 별로 많지 않았을 때는 되게 좋은 말들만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구독자들이 늘면서 언니들의 취향이 되게 다양하신 분들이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거하고 또 보시는 분의 취향이 다른 경우가 좀 점점 더 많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죠. 사람은 다 생각하는 게 다르고 보는 눈이 다르니까. 이거 짱 웃기게 된다. 제가 이래서 헤어밴드를 안 쓰거든요. 아 몰라, 귀찮아. 뺄게요. 어차피 생긴 거 아만다사이프리드 같이 생기지도 않았는데 머리 뭐 어떻게 한다고 그게 아만다예요. 그냥 뺄게요. 저거 쓰니까 너무 사람이 웃겨. 이상해. 그래서 이렇게 보송보송하게 일단 해주고 최대한 따라는 가보는데 일단 눈썹에 그냥 이 HD로 눈썹도 그냥 이렇게 칠해버릴게요. 뭐 눈썹은 파우더리하게만 하면 되니까. 제가 항상 좀 진하게 눈썹을 했는데 저 언니는 좀 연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잠깐만 제가 뭘로 칠했었는지 좀 볼게요.
아, 이거다. 초콜릿 팔레트에 있는 밀크 코코아. 이 색깔로 눈썹을 그릴 건데 참 서양 언니란 말이에요. 이 서양 언니는 일단은 꼬리가 길어요. 길게 좀 빼주고 그러면서 약간 끝을 내려요. 이 눈매를 감싸듯이. 그리고 얇은 눈썹 그대로, 정말 잘못 그렸어. 두께를 더 이상 주지 않고 좀 더 산이 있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산이 뾰족하면 안 돼요. 굉장히 어색한데요? <laughs> 난 따라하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올라가서 끝을 내려주고 좀 빼주고, 이 초콜릿 팔레트의 밀크 코코아 색상이 연한 눈썹을 그릴 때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있는 눈썹 그대로 조금 너무 길다 싶은 부분만 좀 지울게요. 이러고 색깔 좀 더 죽이기 위해서 에뛰드하우스 브로우 마스크 일으켜 세워서 다시 일으켜 세워서 반대로 펴발라줘. 어색한 내 눈썹. 아이 베이스 본. 얘는 베이스는 아니고 그냥 크림 섀도우예요. 눈 밑에. 그리고 제가 그 블로그 있냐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블로그를 만들었거든요. 주소는 블로그 똑같고 제 그 아이디 Yoo True 502 그거 뒤에 붙이시면 되는데, 일단은 그냥 한 동영상 4-5개 정도 유튜브에 올라왔던 거 똑같이 올렸어요. 근데 블로그에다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파라디스코를 눈 앞머리에만 바를 거예요. 여기만. 너무 중간까지 가지도 말고, 제가 인스타도 있고 페북도 있고 유튜브 댓글도 제가 다 댓글을 다니까 블로그에다 딱히 뭘 해야만 할지, 제 제품 사진까지 다 찍으면서 올리기에는 너무 무리고 동영상을 중복해서 올리긴 하는데, 우리나라는 유튜브를 통해서 뭔가를 검색하고 그런 문화는 좀 덜 자리가 잡힌 것 같아요. 덜 자리? <laughs> 자리가 좀 덜 잡힌 것 같아요. 네이버에 두면 또 많은 언니들이 볼 수 있겠죠? 저도 더 많은 팁을 얻을 수 있겠죠? 이렇게 하고 제가 베이스를 뭘 깔까 좀 고민을 해보다가 일단은 퍼플이기 때문에 밝은 퍼플은 더페이스샵의 이 노블 바이올렛에 있는 퍼플을 바를 거예요. 얘를 일단 눈 뒤쪽에 채워주면서 이 라인을 좀 잡아주고, 따라하기 할 땐 대화가 별로 없어. 얘기가 별로 없어. 집중. 이 선을 좀 잡아주면서 그려요.
파라디스코랑 얘랑 섞으니까 뭔가 묘한데? 여기를 이제 꽉꽉 채워주시고 좀 서양 사람들은 여기를 이렇게 라인을 잡아주는 걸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언더 앞에도 파라디스코가 살짝 있어서 뒤집어서 파라디스코를 그려주고 발라주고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 노블 바이올렛의 바이올렛을 눈 밑에 약간 여기 약간 오리고 다시 반대쪽. 그리고 이거 영상 보실 때 이왕이면 그 영상 밑에 더보기 있잖아요. 제가 멘트 쓰는 거 그것도 읽고 봐주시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거기 제품 정보를 써놓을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오늘은 이러이러해서 이런 걸 했다 뭐 이런 식의 약간 설명도 더 들어가거든요. 제 나름의 막 핑계도 쓰기도 하고 <laughs> 그러니까 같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카메라 정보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카메라 이야기는 그 불고기 덮밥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라인을 좀 강하게 잡아주시고 스머지를 나중에 하더라도 그 다음에 좀 진한 퍼플이 필요해서 찾다가 얘를 찾았어요. 샘플인데 저번에 어떤 언니가 저거 시그마 브러쉬 거 같아요 막 이랬는데 저 몰랐거든요. 그때 한꺼번에 너무 많이 사서 시그마 브러쉬 게 맞더라고요. 이 라인을 이 끝쪽에 잡아주고 중간까지 뭔가 강렬해지고 있어. 나 방금 뭔 줄 알아요? <laughs> 카메라 초점이 제 여드름을 잡았어. 민망하게. 계속 칠하다 보면 그라데이션이 돼요. 또 뭔가 메일이 왔어요. Q&A 4탄에 윤지8326 화장품 판매하시는 분이 준 팁인데 투르님처럼 수정 화장 할 거면 클렌징 티슈 같은 걸로 싹 닦고 미스트 두어 번 뿌리고 베이스 바르라고 하더군요. 그렇죠. 안에 수분을 채워줘야 안 밀리니까. 그래야 깔끔하게 된다고. 피부는 타고나는 게 70% 이상인데 잘 먹고 자고 물 마시는 거, 마사지 팩, 각질 제거, 유수분 조절 뭐 이런 게 각질 관리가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시나 봐요. 또 초콜릿 팔레트 활용한 메이크업에 은리 슈에무라 파데 색상 알려주세요. 너무 사고 싶어요. 764라고 자막에 썼는데 자막에 나와요. 그거를 봐주세요. 제가 댓글로 알려드리긴 하겠지만요. 아무튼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하고 올게요. 양쪽 눈 뭔가 좀 무서운 아만다 같은디? 아만다사이프리드? 그리고 네이키드 2에 있는 요 버스티드 색상을 음영을 뒤에 좀 더 줄 거예요. 더 점점 진해지고 있어.
여기 어둡게 이쪽에 꼬리에 더. 저 언니는 볼수록 계속 이쁘다는 생각만 든다. 여기보다 여기가 더 진하죠? 무서워. <laughs> 저 언니는 되게 연한데? 눈이 커서 그런가? 다시 여기 음영을. 그리고 라인을 그릴 건데 삐아 젤로 선택을 할게요. 왜냐면 바비브라운 젤로 할까 하다가 좀 스머지 된 듯한 느낌이 있어서 아주 또렷하게는 안 하려고 삐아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끝에가 이렇게 뭉툭하면은 약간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샤프너로 살짝 깎아주고, 어머! 사실 저는 이렇게 깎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뭔가 싹싹 안 깎이는 듯한 느낌? 저는 그냥 연필 통째로 깎아버리는 게 좋더라고요. 삐아도 펜슬 타입으로, 부러졌다. 이거 부러져. 삐아도 펜슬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얘를 하기 전에 뷰러를 먼저 할게요. 제가 맨날 얘를 오타를 낸 거예요. 시쉐이도를 SHISEIDO인데 제가 걔를 SHISEI를 SAI라고 맨날 쓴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일본 그거잖아요. 그래서 보고 스펠링이 뭔가 하고 봤는데 그걸 A로 기억을 내 맘대로 해버리고 맨날 그렇게 써버린 거예요. <laughs> 그러다가 어떤 언니가 너무 고맙게도 알려줬어요. 그 언니가 진짜 너무 좋은 분인 것 같아요. 알려주셔서 좋기도 하지만 막 지적질한 거 아니라고 막 기분 나빠하지 마시라고. 기분 안 나쁜데 틀린 건 틀려야지 뭐 어떡해요. 그리고 제가 이거 하는 게 언니들 마음에 다 100% 들으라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언니 화장 이상해요 뭐라고 해도 그거는 개인의 의견이니까 괜찮아요. 이상할 수도 있죠 뭐. 모든 사람을 100% 만족시키는 일은 참 어렵답니다. 불가능하죠. 그리고 이 라이너는 꼬리를 한번 살짝 쌍꺼풀이 있으신 분은 쌍꺼풀이 있는 데까지, 물론 속쌍꺼풀이면 좀 다르겠지만 살짝 먼저 따준 다음에 뒤에서 넘어와요. 그리고 이쯤에 와서는 이제 점막만 채워요. 그리고 끝까지 다 그리면 안 되고 이 정도까지만. 앞은 비워야 돼요. 그래서 파라디스코만 보이게. 앞으로 넘어와서 점막 채우기. 속눈썹을 올리고 라이너를 점막을 채우다 보면은 속눈썹이 막 뭉쳐요. 그런 거는 이런 스크류 브러쉬로 풀어줘요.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화장을 하다 보면. 이렇게 하고 자연스럽게 더 음영이 지는 부분은 라이너가 경계가 많이 없거든요. 다시 한 번 더 버스티드 색깔로 위에를 뭉개줘요. 지금 순간 블랙으로 더 뭉갤까 했는데 그러면 너무 진해질 것 같고 그리고 이 하이라이터를 눈썹 밑에 해줄게요. 아, 제가 이 영역이 더 넓은 이유를 찾았어요. 아만다 언니가 저보다 이 눈썹과 눈 사이가 가까워요. 제가 더 멀어요. 그러니까 저거를 따라하려다 보니까 저는 이 영역이 좀 더 넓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보다 눈썹하고 눈 사이가 좁으면서 쌍꺼풀이 있는 언니들한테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를 바라보실 때 니년이 어디 잘하나 못하나 내가 어디 한번 보자 이렇게 보지 마시고 <laughs> 제가 여기 잘난 척 하려고 나온 건 아니니까 그냥 좋아서 나온 거니까 아, 저런 식으로 하면 나는 하면 전년보다 더 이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얀 은색 펄이 있으면 여기 위에 올려주면 좋은데 제가 웬만한 섀도우는 다 갖고 있다 생각했는데 그런 하얀 펄이 없네요. 그래서 지금 위기인데 대신해서 쓸게요. 있는 거 따라한다고 다 이거를 살 순 없으니까 제가 선택한 방법은 제가 갖고 있는 거 이제 제 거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걸로 핑크 펄이긴 하지만 없어서 얘로 대신할게요. 손에 묻혀서. 좀 은색 펄을 갖고 계신 분은 은 펄로 써주시면 좋겠어요. 특히 메이크업 포에버 스타 파우더 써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 핑크 펄이 여기에 안 어울리는 건 아니지만 저 이렇게 청아한 느낌은 못 내는 것 같아요. 그럼 나는 이제 또 하얀색 샴페인 컬러? 아니다, 샴페인이 금색이 들어간 건가요? 주황색이 들어간 건가? 아무튼 메포 스타 파우더를 사야 하는 것인가? 이미 이 메이크업 끝났는데 나중에 필요할 때 사야겠다. 저는 그냥 이렇게 할게요. 저 청량한 느낌이 안 난다. 그리고 하얀 피부를 조금이라도 쫓아가기 위해 하이라이터 아까 썼던 거를 코 하이라이터를 좀 줘가지고 피부를 하얗게 해볼게요. 그다음 눈 밑에 여기를 좀 영역을 넓게. 백인 신청하지 마세요. <laughs> 나 힘들어. 그래도 재미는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턱. 저는 지금 왕여드름이 나서 지저분하지만 눈썹이 얘가 이렇게 딱딱 했을 때는 엄청난 효과가 없는 것 같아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하이라이터. 이거는 진짜 올라프 할 때 엄청 많이 썼는데. 이렇게 하고 조금이라도 저 긴 속눈썹을 쫓아가기 위해 저는 인조 속눈썹을 붙일게요. 아리따움에서 1번! 가장 자연스러운 투명 라인인데 저 이거 한 5번, 6번째 쓰는 것 같아요. 풀도 아리따움에서 그냥 샀고요. 발라주시고 사실 오늘 선거날이거든요. 아, 이거 화장하고 나가려고 그랬는데 못 나갈 것 같아. 아무래도 라인을 올리니까 뭔가 무서워. 그래도 약간 파티 있는 날은 이렇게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말려주세요.
붙이니까 좀 낫네요. 반대쪽도 양쪽 다 붙였어요. 아, 이게 저도 화장을 하면서 배우잖아요. 혼자 스스로. 이런 서양인을 따라한 cat eye 눈매에서 좀 동양인에게 계속 아, 좀 어색하다 어색하다 하면서 사실 좀 자신이 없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laughs> 티가 났죠? <laughs> 근데 속눈썹을 붙이니까 이게 확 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뭔가 좀 힘이 나 보이죠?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뭐가 잘 안 되면 약간 기가 죽어요. <laughs> 그래서 언더를 해줄게요. 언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양인을 따라할 때는 서양인 그대로 따라하면 안 되는 것 같고, 서양인에게 있는 것들이 동양인에게 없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물론 동양인에게 있는 것들이 서양인에게 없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것을 생각하면서 좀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만다사이프리드는 사실 말을 더듬어. 언더를 좀 뭘 붙인 건지 원래 많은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붙이기보다는 이렇게까지만 하고, 블러셔가 약간 주황빛이 보여요. 갑자기 up됐어. 그래서 이 주황 색깔을 슈에무라죠? 많이는 아니고 여기에 광대 옆선 타고 오게, 피부가 깨끗한 언니들은 더 예쁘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만다보다 제가 조금 진하게 했어요. 왜냐면은 저게 약간 시상식 때 찍은 사진 같아요. 제가 보기에 드레스도 그렇고. 그래서 조명을 받아서, 조명을 많이 받으면 이 색깔이 좀 많이 없어져요. 그래서 카메라 앞에선 더 진하게 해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감안을 해서 저는 조금 더 보이게 이렇게 할게요. 뒤에서 약간 타고 들어오게. 입술은 저는 고민 없이 바로 써니서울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딱 봐도 그냥 써니서울이면 딱 될 것 같아요. 써니서울은 라인이 그냥 뭉개져도 예쁘고 결 발라도 예뻐서 그냥 저는 립스틱 통째로. 근데 아만다 사이프리드는 입술에 주름이 되게 많은데도 예쁘네. 다 됐어요. 이러면 좀 보면 어때요? 비슷하겠어요? <laughs> 그냥 쫓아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신청해주신 아만다사이프리드 메이크업 완성인데 한번 이제 보실 시간. 약간 톤을 밝기를 잘 보이게 약간 낮추고 정면, 우, 좌, 정면, 눈 이렇게 올려서 그릴 때에는 속눈썹으로 조금 그 느낌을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는 것 같아요.
얘를 붙이지 않으니까 아까 계속 아 이거 망했나 수습해야 되나 이런 <laughs> 생각하면서 했거든요. 그리고 속눈썹을 붙일 때 아만다 사이프리드도 여기 앞에는 라인도 안 그렸거든요. 저는 아파서 속눈썹을 이 앞에까지 안 붙이기도 하지만 붙이실 때 아만다 사이프리드는 꼭 이렇게 앞에까지 안 붙이고 약간 동공 앞에 부분부터 붙이는 방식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하고 아 이거 진짜 무슨 더듬이 같아. 아 이것 좀 고정 좀 해야겠어요. 스프레이로 좀만 뿌려. 너무 지저분해서. 저는 머리를 묶으면 이걸 항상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너무 지저분해. 아 오늘 뭔가 마음에 들어요. 나 이러고 선거하러 가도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이거를 영상을 올리고 Q&A 했던 메이크업을 내일 올릴까? 아무튼 그건 봐서 이제 하면 되고, 오늘 아만다사이프리드 따라하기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안녕! 제가 까먹은 게 있어요. <laughs> 아만다사이프리드 발톱 때만큼이라도 쫓아가려고 컬러 렌즈를 샀었는데 이거를 안 끼고 마무리를 해버린 거예요. 어때요? 전 좀 무서운데. 아무튼 렌즈까지 끼고 오늘 아만다사이프리드 메이크업 진짜 완성! 안녕!